롯데 자이언츠가 37일 만에 3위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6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2-5로 패배하며 3연패에 빠진 롯데는 시즌 전적 32승 28패 3무로 4위로 추락했습니다. 롯데 3강으로 불리던 팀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는데 이는 5월 17일 이후 4연속 루징 시리즈의 영향입니다. 특히 키움과의 홈 시리즈에서 1승 2패를 기록한 것이 결정타였습니다. 롯데의 선발 나균안은 6일 두산전에서 5회까지 2점만 내주며 분투했지만 타선의 침묵으로 승리를 이끌지 못했습니다. 특히 1회 2-4 1 2루 찬스를 놓친 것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6회 말 김동준과 양의지의 back-to-back 홈런으로 경기는 완전히 두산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롯데는 8회 빅터 레이에스의 투런 홈런으로 희망을 보였으나 추가점을 내지 못하며 패배를 인정해야 했습니다. 롯데의 핵심 타자들이 줄부상으로 이탈하며 윤고나황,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 이 해체 위기에 처했습니다. 황성빈은 5일 SSG전에서 왼손 골절 부상을 당했고 나승엽은 2군에서 안구출혈로 재활 중입니다. 윤동희 역시 대퇴부 근육 손상으로 2주간 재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고승민을 제외한 3명의 부상으로 롯데 타선은 심각한 공백을 맞이했습니다. 롯데의 황성빈이 5일 SSG전에서 왼손 약지 골절 부상을 당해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장두성이 톱타자로 기용되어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약간 주춤한 모습입니다. 황성빈은 지난해 풀타임으로 뛰며 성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부상으로 인해 팀에 큰 공백을 남겼습니다. 롯데는 그의 빠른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롯데의 나승엽이 2군에서 재정비 중 타구에 눈을 맞아 안구 출혈을 일으켰습니다. 다행히 안구에 이상은 없지만 최소 일주일간 훈련을 중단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나승엽은 5월 타율 0.195로 부진하며 8번 타자로 내려간 뒤 2군으로 내려갔었습니다. 그의 부상으로 롯데 타선은 더욱 약화되었으며 빠른 복귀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롯데의 윤동희가 5일 키움전에서 왼쪽 대퇴부 근육 부분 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구단은 2주간 안정을 취한 후 재검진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윤동희는 지난해 풀타임으로 활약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올해 부상으로 인해 팀에 큰 공백을 남겼습니다. 그의 빠른 복귀 없이는 롯데 타선의 부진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4연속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며 추락하고 있습니다. 5월 17일 삼성과의 3연전 sweep 이후 위닝 시리즈가 없으며 특히 키움과의 홈 시리즈에서 1승 2패를 기록한 것이 치명적이었습니다.
현재 5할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순위는 4위로 떨어졌습니다. 부상자 속출과 타선의 부진이 겹치며 팀의 위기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5월 말 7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이어가는 동안 롯데 자이언츠는 부진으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롯데는 5월 17일 이후 4연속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며 3위 자리를 삼성에 내주었습니다. 부상자 속출과 타선의 침묵이 겹치며 팀의 위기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빠른 반등을 기대하고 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타선이 주전 선수들의 부상으로 심각한 공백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윤고나황 중 3명이 부상으로 이탈하며 팀의 공격력이 급격히 약화되었습니다. 특히 황성빈의 골절과 나승엽의 안구출혈, 윤동희의 대퇴부 부상이 겹치며 대체 자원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롯데는 빠른 전력 보충 없이는 상위권 경쟁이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팬들이 주전 선수들의 부상 속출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윤고나황의 해체와 4연속 루징 시리즈로 팀의 분위기가 가라앉았지만 팬들은 빠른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상자들의 조기 복귀와 대체 선수들의 활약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롯데의 프런트는 전력 보강을 위해 움직이고 있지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미지수입니다.